안녕하세요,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. 오늘은 3월 23일 일요일이고요. 시간은 9시 59분입니다. 집에서 나온 거는 한 9시 10분 정도에 나온 것 같은데 버스 타고 여기 라페스타까지 왔고요. 라페스타 도착하자마자 바로 근거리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일단 요걸로 스타트해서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서구 일산동입니다. 정말 가까운 거리입니다. <laughs> 요런 거만 진짜 한 하루에 10개 타면은 한 6시간만 근무해도 매출 충분히 잘 나오고 <laughs> 그럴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1시간에 대한 이동 1시간 한 거에 대한 보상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부터 또 열심히 한번 다음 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다율동입니다. <laughs> 와, 라페스타까지 갔다가 <laughs> 첫 콜 타고 다시 동네로 끌려왔습니다. 근데 되게 좀 재미난 경우인데, 그 바로 옆 아파트에서 콜을 줬어요. 근데 일단 이 위치가 여기다 보니까 손님이 가는 거 알고 잡으신 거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평소 같았으면은 당연히 안 잡았겠지만 <laughs> 뭐 카카오가 주는데 가야죠. 뭐 <laughs> 일만에 걱정이나 뭐 조바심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네 하고 갔습니다. 근데 바로 일로 간, 원래 목적지로 와야 되는데 경유가 하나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가는 길에 내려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백석역 쪽이죠. 역경유입니다. 역경유. 평소 만약에 로지나 콜마너 이런 거 탔었으면은 진짜 이거 뭐 5,000원? 10,000원? 요 정도 받았겠죠? 카카오 역시 18,000포인트 더 줬네요. <laughs> 좀 근데 신기한 게, 이게 원래 제가 기억하기로는 카카오가 그 거리 비례로 이제 택시 요금처럼 이렇게 붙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, 파주 이제 일산에서 파주 넘어가는 그쯤에서 갑자기 그 택시 할증, 지역 할증처럼 5,000원이 갑자기 빵 튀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요게 지역 할증이 있는 건가? <laughs> 그러면은 파주 일산을 왔다 갔다 하면은 두세 번 붙는 건가? <laughs> 예, 요런 그냥 궁금증 한번 가져봤고요. 다음에 혹시라도 이런 경유권 있으면은 지역 권역 넘어갈 때 한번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파주에서 다시 <laughs> 시작하고요. 네, 뭐 없으면 휠 갖고 나와서 연습이나 좀 하죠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다율동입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오늘 너무하네요. <laughs> 집에 들어가라는 카카오에 계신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까 운행 마치고 버스를 타서 다시 또 라페까지 꾸역꾸역 넘어갔습니다. <laughs> 라페에서 한 30분 정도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다율동 오는 콜이 또 바로 꽂혀서 다시 왔고요. 아까 도착지에서 한 걸어서 5분 거리 <laughs> 위치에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카카오가 여기가 이제 제 동네, 제 집, 제 나와바리라는 걸 인식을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일 없으니까 빨리 집에 가서 쉬어라. 아니면 뭐 오늘 들어가서 전동 연습이나 더 하고 내일부터 화끈하게 전동기 갖고 일해라. 뭐 요런 느낌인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10분 정도 더 대기를 해보긴 하겠지만 아까보다 지금 분위기가 사실 더 안 좋은 것 같고, 라페에서도 뭐 한 30분 넘게 대기를 한 거 봐서는 예, 오늘은 파주, 일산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. 아까 라페에서 대기할 때도 1시간 동안 콜을 못 보셨다는 분들도 계셨고, 아마 저도 지금 등급이 안 됐으면은 한 콜도 못 보지 않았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예, 없습니다. <laughs> 빨리 집 가서 휠 장착해 가지고 한번 연습 삼아 요 동네 왔다 갔다. 아, 길거리에 차가 없어요. 차가 그냥 <laughs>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그냥 다 제 연습장인 것처럼 한번 연습한 다음에 내일 할 수 있을까요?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빠르면 내일, 늦어도 수요일 안에는 헬멧 쓰고 다니는 제 모습을 <laughs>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타고 계시는 모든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모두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.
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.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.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.